찬송가 80장 드리십니다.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413장입니다. 413장 드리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 씻으사 흰 눈보다도 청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254장입니다. 254장 한 장 더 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9장입니다. 구약 예레미야 9장 1절로 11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 1065쪽 1065페이지 근처에 예레미야 9장입니다.
예레미야 9장 1절로 11절 같이 보겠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하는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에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의 모습 가운데에 우리가 교훈을 삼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얼마나 기도해 보셨습니까? 아니, 거창하게 나라와 민족이 아니더라도 내 자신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라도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눈물이 메마른 시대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시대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는 마음에서 토로하는 그러한 진실된 기도 가운데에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백성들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왜 눈물을 쏟고 있습니까? 저들의 처지를 보니까 너무나 불쌍한 것입니다. 망할지 모르고 저렇게 살아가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 눈물을 흘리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외치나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고, 천국을 바라나 세상에 목을 메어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는 있으나 그 속에는 세상의 것을 앙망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 망해가는 이스라엘 백성, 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주야로 울리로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울었던지 눈물샘이 막힐 정도로 울었습니다. 그래도 더 울기를, 주야로 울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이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 눈물샘이 다 말랐지만 나는 그래도 더 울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모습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모습은 비단 한 개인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모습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 그러하였습니다. 자기가 낳은 이스라엘, 그 나라와 그 백성이 이 세상의 모범이 되라고 하나님이 먼저 세운 나라, 먼저 세운 백성들이 자신들의 하나님, 자기들이 나온 그 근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유리방황하며 그들의 겉모습은 예배하는 것 같으나 그들의 마음은 세상 정욕에 향해 있고 그들은 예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 귀신에게 예배하고 있는 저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은 주님의 눈물입니다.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펑펑 울고 계신 것입니다. 눈물샘이 다 마르도록 우리 주님이 울고 계신 모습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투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아니, 이 나라 이 민족을 차치하고서라도 우리의 아들, 딸, 우리의 남편, 우리의 아내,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가 친척을 위해서, 내 혈육을 위해서 여러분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저들이 저렇게 살면 망할 것인데, 저 영혼은 지옥 형벌 가운데 꺼져갈 것인데 바라보면서 얼마나 눈물을 쏟고 계십니까?
예레미야는 단순히 자신의 피부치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낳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놓고 주야로 눈물샘이 마르도록 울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담아서 울고 있습니다. 저들이 망할지 모르고 저렇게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울지 못합니까? 우리는 왜 눈물샘이 메말랐습니까? 우리의 감정은 왜 황폐합니까? 오늘 말씀에 6절 8절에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우리의 마음이 완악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서적으로 메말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진심이 별로 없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은 친절한 것 같은데, 부드러운 것 같은데, 예의 바른 것 같은데 그 속에는 부드러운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진실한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 같은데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위선적인 모습 가운데에 눈물이 나오겠습니까? 눈물은 진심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물론 연기자들은 그 감정이 그렇지 않더라도 눈물을 쏟을 수 있죠. 그러나 대다수 우리 일반인들은 어떠합니까? 그 눈물 속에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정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왜 눈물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모습이 그것입니다. 외형적인 눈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의 내면 가운데 정말 네 백성을 사랑하느냐, 성도를 사랑하느냐, 교회를 사랑하느냐, 너가 정말 가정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은 그 마음의 눈물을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메마른 시대 가운데에, 눈물이 말라버린 이 시대 가운데에 누가 나의 마음을 닮아서 이 죄악이 넘치고 나에게서 마음이 떠난 이 백성들을 부여잡고 함께 울어줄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는고, 그 성도가 누구인고? 우리 주님은 지금도 찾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는 이 시대 속에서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의 그 눈물을 회복해야 합니다. 당장 거창하게 나라와 민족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가정을 놓고 우리 자녀를 놓고 남편과 아내를 놓고라도 저 지옥 형벌로 떨어져가는 그들의 형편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눈물 흘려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물이 메마른 시대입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우리의 회개가 필요한 시대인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황폐하고 또 아직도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에 미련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어서 눈물을 흘리고자 하나 눈물이 나오지 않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은 차치하고서라도 내 가정에, 내 자녀들이, 내 남편과 아내가 불신 지옥으로 꺼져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울지 않는 나의 완악한 모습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예레미야의 심정이 필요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라 겉과 속이 온전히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하나님 주님 앞에 주의 마음으로 이 시대를 놓고 눈물 쏟고 달려가는 기도의 용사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함께 닮아 울부짖었던 아브라함과 야곱과 같은 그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도 예레미야의 심정을 주시옵소서. 주의 마음을 알아 주님 앞에 토로하며 우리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여, 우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간구할 때에 예레미야 심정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메말라가는 이 세상 가운데, 각박한 세상 가운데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의 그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사단 마귀 귀신에 속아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 우리의 마음이 정말 토로하는, 마음을 토로하는 아버지여 그러한 심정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백성들이 망해가는 모습을 보고 주야로 눈물 지으며 기도하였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심정으로 우리도 하나님 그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당장에 우리의 가족이 지옥 형벌 가운데 떨어져 가고 있나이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그들을 붙잡고 아버지여 눈물 쏟지 못한 우리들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 주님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아버지여 지옥불로 지옥으로 떨어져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여 무감각한 우리들의 아버지여 이 완악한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아버지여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아버지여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기도하지 못하는, 중심의 기도를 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피 흘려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그 마음을 닮아서 아버지여 이 아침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멸망의 길로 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품고 아버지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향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눈물 쏟으며 그들에게 다가가는 우리의 심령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에 아버지여 아무리 완악할지라도 세상이 주님을 부인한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믿음의 자리에서 주의 마음으로 아버지여 주님과 교통하며 이웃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그 마음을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시옵소서.